오늘 두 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십사 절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전체 주제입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엘리후는 이십삼 절에도 하나님의 권능이 가장 크시니 우리가 전능하신 그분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너무 크신 분이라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맞으면서도 틀립니다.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없습니까? 어떤 여자분이, 아가씨가 그 애인이 생겨가지고 아버지가 너무 좀 엄하셔서 애인하고 몰래 집을 빠져나가서 도망을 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애인이 와서 이 층에서 자기 딸의 집인데, 방인데 사다리를 내려가지고 딸하고 이제 그 남자친구하고 도망치려고 이렇게 하는데 좀 사다리를 내리는 과정에서 소리가 났어요. 그러니까 남자친구한테 조용히 해. 아버지 깨시잖아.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괜찮아. 아버지 밑에서 사다리 잡고 계셔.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어, 이게 아버지입니다. 어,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고요. 이십사 절에서 엘리후는 무조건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고. 왜냐하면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고 인간이 가까이 갈 수 없는 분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이건 맞기도 하지만 또 본질적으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버지는 아까 예를 들었던 것처럼 무섭기도 하지만 또 딸이 다치지 않도록 사다리를 붙잡고 계시는 그런 면도 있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객관적인 재판관만이 아니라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 은하가 아주 어렸을 때, 제가 은하가 아주 어렸을 때 우리가 충남 대천에서 살 때 바로 옆에 슈퍼가 있었는데 어느 날 은하가 가더니 슈퍼에서 물건을 그냥 갖고 와 버렸어요. 어, 그래서 이제 아저씨가, 슈퍼 주인 아저씨가 아기가 와서 그냥 물건을 가져갔다고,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아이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고, 어, 이렇게 값을 또 치러 드렸거든요. 그 뭘 가져갔는지 그, 그냥 그분 말만 듣고 값을 치러 드렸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무미건조하게 진리를 말하고 그 진리에 맞으면 상 주고 안 맞으면 벌 주는 재판관이 아닙니다. 제가 왜 제가 미안하다고 했을까요? 어이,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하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내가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음.
아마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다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 아버지와 어머니의 사랑 안에서 생명은 자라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가 진리하고 만나면, 내가 의로우면 그렇게 기뻐하시고, 또 내가 죄악 가운데 있으면 그냥 단순하게 벌주는 분이 아니고요. 또 아프게 통곡하시는 분이 아버지, 어머니이십니다. 기독교의 사랑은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재판관이 아이를 기를 수 있습니까?
음.
재판관 밑에서는 아이가 길, 태어나고 자랄 수 없습니다. 오로지 아이는 어머니 밑에서만 자랍니다. 아버지 밑에서만 자랍니다. 즉, 진리는 아이를 기를 수 없습니다. 진리는 생명을 기를 수 없습니다. 생명을 기르는 건 사랑입니다. 기독교에서는 바로 그 사랑을 가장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어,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엘리후가 보지 못했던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그 사랑을 만나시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이가 잘못했을 때 부모는 아이를 혼내기만 하는 게 아니라 가서 십자가를 집니다. 아버지 어머니의 사랑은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값을 치러주고 십자가를 메고 대신 사과하고 아이가 어릴 때에서 어릴 때 몰라서 한 일은 대신 책임을 집니다. 주님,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들을 기르시는 사랑입니다. 오늘도 그런 사랑 안에서 우리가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